자, 십일월 이십육 일, 이십칠 일 과제 줄리쌤이 낸 거 어, 해설 강의는 내가 녹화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화를 읽고 상황을 설명하는 에이디 순서로 바르게 배열하는 것을 했어봐. 아, 제니가 물었어. Are you aware that Abdul is from Pakistan? 했어. 그쵸? 이 be aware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야, 이거. 이 aware는 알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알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be aware 하면 이것이 know야. 알다. 근데 이 be aware 얘는요, 음, 얘는, 어, 지금 be aware 이거 다음에 에, 접속사 that이 오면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오고, 어, be aware 어, of 다음에는 어, 명사나 대명사나 동명사가 오거든. 오케이? 어, 그래서 뭐 너는 음, 자, 압둘이 파키스탄 온 거 알고 있어? Yes, I 안돼. Then why did you offer him some food with pork in it at the restaurant during the lunch time? 자, 자, then 그렇다면 안다면 왜 너는 자, 점심시간에 자, 식당에서 자, 음식 속에 돼지고기가 들은 음식을 그에게 제공했니? 이랬어. 그죠? 그러니까 what's wrong with that? 자, it's, it's delicious. 뭐지? 자, 그게 뭐, 뭐가 잘못됐냐? 음, 맛있지 않았어? It was 맛있었지. It was, it, it was 요거 다음에 delicious 빠졌고요. But people from Pakistan don't eat pork. 자, 그런데 봐. 파키스탄에서 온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다 이랬고 봐. 그 다음에 neither 어, does 압둘이야. 뭐 요것을 우리가 자, neither 어, 동사 주어나 nor 동사 주어는 얘는 주어 동사 not 쉼표 either. 누구누구도 역시 뭐뭐 아니다. 이렇게 부정문 역시 똑같은 표현이야, 지금 이게. 어, 봐. 그러니까 파키스탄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압둘도 역시 먹, 먹지 않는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언어 세상에 I didn't know that. 난 몰랐어. I made a big mistake. 나는 큰 실수를 했구나. 그러니까 you didn't know. 너, 넌 몰랐잖아. Don't feel bad. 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 But still it's my fault. 자, 그러나 여전히 내 실수에 I'm sure I hurt his feeling. 나는 내가 그의 감정을 상하게 했구나. Why don't you apologize to him? 자, 그러면은 음, apologize가 무슨 뜻이냐? 사과하다. 어, 그에게 사과하는 게 어때? 이렇게 권유를 했어요. 그죠? 따라서 보면은 맨 처음에 올 것이 자, 어, C번 Brian had lunch with Jenny and Abdul. 자, 자, 브라이언은 제니와 압둘과 함께 점심을 먹었다. 가 제일 먼저 와야 되겠죠? 이게. 그 다음에가 B번 Brian offered him some food with pork in it. 자, 그런데 브라이언이 음식 속에 소고, 돼지고기가 들은 음식을 그에게 대접했다. 어, 그랬더니 이 압둘 didn't seem to want any food. 자, 압둘은 어떤 음식도 원치 않는 것처럼 보였다. 자, Brian realized that people from Pakistan don't eat pork and he hurt Abdul feeling. 자, 브라이언은 깨닫기를 파키스탄 출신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그가 압둘의 감정을 상하게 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자, 이 번 보자. 이 번. 음, 위 내용을 요약하자. Brian had lunch with his uh, friends Jenny and Abdul, who is from Pakistan. 보자. 자, 브라이언은 음, 그의 친구들과 함께 점심을 먹어서, 그쵸? 근데 봐, 제니도 친구고요. 그 다음 봐. 자, 지금 이, 지금 여기 보시면 who is from Pakistan, 얘는 요거는 요거에만 걸린 거야, 그쵸? 제니는 아니고, 그쵸? 파키스탄 출신인 압둘과 함께 먹었어. He gave them some food with pork in it. 자, 근데 그가 자, 음식 속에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음식을 그들에게 제공했어. But Abdul didn't seem to any food. 자, 근데 압둘은 어떤 것도 어, 어떤 것도 원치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자, Brian realized later that. 자, 근데 브라이언은 나중에 알기를 자, 파키스탄에서 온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안 먹는다. 이걸 알았지, 그쵸? 주지 말아야 돼, 이런 거죠, 그죠? 어, 삼 번. 자, 삼 번은 봐. 아, 지금 이것은요, 이것은 고등학교 때도 이거 상당히 잘 나오는 거, 이거 우리 기억해야 돼, 봐. 자, 이 붙어있는 so that, so that. 이것은, 음, 이것은 목적. 목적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자, in order to 이곳은 얘는 음, so as to와 똑같은 걸로서 얘가 to 부정사가 to 부정사가 뭐뭐하기 위하여일 때 그거의 강조야. 자, she's taking piano lessons. She wants to be a pianist. 봐. 그 여자는 피아노 레슨을 받고 있다. 그 여자는 피아니스트가 되기를 원한다. 자, 따라서 그럼 이것은 자, 그 여자는 피아니스트가 되기 되기 위하여 피아노 레슨을 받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쵸? 따라서 she is 어, taking piano lessons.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이 단문을 먼저 하자. In order to be a pianist 쓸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한 문장에 주어 동사 두 개가 있는 복문을, 복문으로 써보자. 자, 해보면 어, 지금 요걸 좀 보충 설명 좀 더 할게. So that 이거 다음에 so that 주어 다음에 may나 can 더하기 동사의 원형. 요게 요 형태가 바로 어, 요 형태가 목적의 부사절의 전형적인 형태예요. 이게 이해하셨죠? 자, 해보면 어 근데 이제 학생들이 뭘 모르냐면은 so that가 so that이 어디 들어가냐, so that이. So that은 봐. 지금 그 여기까지 she is taking piano lessons 여기까지 똑같고요. to부정사나 in order to, to부정사나 in order to 여기 어 여기 여기에 에, 요 자리에 so that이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해보자. 그러면은 해보면은 어 she is taking piano lessons 오고, 그 다음에 자, 붙어있는 so that 또 요것도 요거 말 또 있어. In order that, in order that, that 그 다음에 이거 뒤에 어 she can이나 may be a pianist 이렇게 쓰면 된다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어, 그 다음 거 보자. 우리들 중 일부는 음, 우리들 중 일부는 그 some of us죠. 음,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잘할 수 없는 것을 잘한다. 그죠? 뭔가를 잘하다 be good at이지, 그죠? 이것을 먼저 어, 이 뒤에 있는 문제 육 번을 먼저 해결하자 이거. 자, 음, 자 보면은 우리들 중 일부니까 some of us가 먼저 와야 돼. some of us. 그 다음에 우리 중 일부는 음, 어떤 어떤 것들 잘한다. 그죠? 그러니까 봐 보면은 아, 음, are good at things 이거 먼저 와야지. 자, are good at 어, things.
어떤 것들을 잘하냐? 자, 다른 사람들이 결코 잘할 수 없는, 없는 것들이야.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절대 잘할 수 없는 것들. 요 것들이라고 하는 이 선행사를 다른 사람이 절대, 절대로 잘할 수 없는, 이게, 이게 꾸며야 돼, 이렇게 이게, 그죠? 따라서, 어, 이거 다음에 관계대명사 대시오고요. 그 다음에, 자, 다른 사람들이 others, 그 다음에 could. 자, 절대로 잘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could never be good at. 그래서 한 단어를 추가할 경우에는 never를, never로 써요, never. 알겠지? 다시 앞으로 왔어요. 사 번은 빈칸에 들어갈 말을 잘못 연결된 것을 이랬어요. 그죠? 봐. 이 에이번에 사 번에 이 사 번에 이 while, 이 while은 여기서는 이것이 이제 아, 반면에 이런 의미로 쓰인 거야. 반면에 어, 이거는 그러므로 그래서. 이건 그러나인 거 알지? 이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니까 뭐뭐 하는 것. 자, because 말고. 자, 해보자. 자, 우리들 중 일부는 다른 사람들이 절대 잘할 수 없는 것들을 잘한다. 그래서 자, 그럼 some of us love. 자, 근데 some of us, 자, some of us love, love noise 봐. 우리 중 일부는 자, 소음을 좋아한다. Others simply cannot stand it. 자, 여기서 너네 이 stand 요거, 요걸 기억해야 돼, 우리가. 자, stand와 bear 동사, 얘가 부정문에서 쓰일 때 이것이 참다, 견디다 이 뜻이야. 이거 알아둬, 이거. 따라서 자, 우리 중 일부는 소음을 좋아하고 자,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그것을 소음을 참지 못해. 따라서 지금 아래 어, 앞에 거랑 뒤에 거가 서로 이 대조니까 여기는 뭐가 와야 돼? while. 여기는 while이 와야 돼, while. 내 말 이해하지, 그쵸? 어, 그 다음 보자. 그 다음에는 자, many of us like doing things with others. 자, 우리들 중 다수는 남들과 어떤 일을 하길 좋아하고 또 some, some like doing things by themselves. 자, by oneself 홀로죠, 그죠? 또 어떤 사람들은 홀로 일하길, 홀로 일하길 좋아해. 따라서 역시 이 빈칸 사이에 두고 서로 어, 앞에 뒤가 서로 대조니까 여기도 반면에 while이 와야 되겠죠, 그죠?
While. 자, 이제 while 요거 동의표 하나라도 이거 이것이 whereas야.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거 whereas 한 단어 이거. 자, people around the world wear different clothes 봐. And all of us look our best 봐. 어, 보면은 어, people around the world까지 주어부지, 그치 이거. 자, 전 세계의 사람들은 자, 여러 가지 종류의 옷들을 입어. 그래서 어, 그리고 우리 모두는 자, look our best야, 그죠? 어, 우리 최고 모습, 최고의 모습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야, 그죠? 잘 어울려, 그죠? 어, C번 보자. C번은 자, 음, 밑줄 what is considered beautiful in one place is considered ugly in another place. 자, 여기 보면은 what is considered beautiful in one place까지가 주어부야. 아, 한 장소에서는 아름다운 것으로 여겨지거나 간주되어지는 것이 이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이야, 것이 자, 다른 장소에서는 다른 장소에서는 자, ugly 못생긴 것으로 간주되어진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역시 어 여기도 여기 뭐가 여기 however가 되겠지, 그쵸? 자, 한 장소에서는 어, 자, 우리는 어, 자, 보면은 이제 한 장소에서는 음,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다른 장소에서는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however 가야 되고. 자, the things we like to eat are not the same. 자, 또 봐, 보자 보면은 여기 주고. 자, 우리가 먹기를 좋아하는 것들이 똑같진 않아요. Not the same, 그죠? 똑같진 않고. 어, people in one place regard as delicious. 자, 보면은, 음, 자, 한 장소에서, 한 장소에서, 자, 이 맛있, 맛있다고 간주하는 것들을, 것들을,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은 결코 먹을 생각도 안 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 따라서 여기는 관계대명사, 어, 여기는 관계대명사 what이 오면 되겠어요, 여긴. 또 봐, we laugh over something interesting. 자, 우리는 자, something interesting, 재미있는 것들에 대해서 웃어. 또 봐, what makes some laugh. 자, 여기까지 봐. 보면은 어, what makes some laugh를 보시면 봐. 자, 어떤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것이 자, 다른 사람들을 울게 만들 수 있어. 그쵸? 이해하셨어요? 따라서 어, 여기 because 보면 안 되겠지. because 보면 안 되고, 자, 어, 그러나 여기 그죠? 역시 그러나 이 번 여기 여기 however가 오면 되겠죠, 그죠? 그러나 자, 어떤 사람을 웃게 만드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울게 만들 수 있어. 그렇죠? 따라서 틀린 것은 이 번과 이 번과 이 번과 오 번이 틀렸네. 사 번 답 두 개네, 그죠? Which one is different opinion from passage bar? 음, 보면은 결국은 사람마다 잘하는 것도 다르고 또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또 어떤 사람은 웃지만 어떤 사람은 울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지 마. There is nobody who is exactly the same as I 봐. 보면은 어, 나와 정확하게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다. 이거 맞는 거지, 그죠? 이거? 이런 말이지, 그죠? People around the world have different tastes and interests. 봐, 보자. 전 세계의 사람들은 다른 취향과 다른 흥미가 있다. 이것도 맞는 거지, 그죠? 이거? 자, we cannot say that all the people have the same likes and dislikes. 자, 우리는 자, 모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똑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 이것도 맞는 거지, 그쵸? 자, though our cultures are different. 자, 또 요것은 우리가 양보의 부사절이지, 그쵸? 이거 우리 문화가 다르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같은 능력 간다. 다르, 자, 다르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가 답이야, 사 번, 그죠? When we go to different place. 자, 우리가, 자, 다른 장소에 갈 때, 우리는, 자, 거기서 다른 문화를 발견하게 된다. 이것도 맞는 거지, 그죠? 어, 칠 번 보자. 어, we come in many colors, yellow, white, and black. 자, 우리는, 음, 여러 가지 색깔을 지닌 채로 태어나. 그죠? 무슨 뜻이에요? 우리 피부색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죠? 자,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그죠? 자, we come in all sizes. 자, 우리는 또 이 다양한 크기를 가지고 태어나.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그 다음에 중간, 어중간한 사람, 그죠? However, we all began very small. 자, 그렇지만 우리 모두는 다 아, 매우 작은 상태로 시작을 해요. And no one can live forever. 자, 그리고 또 어느 누구도 어, 영원히 살 수는 없어요. 그죠? 이 no가 문장체 다 부정하는 거 알지, 그죠?
자, 이제 이 문법 보자. The homes 여기 지금 목관대 빼서 we build. 자, 여기가 주어지. 우리가 자, 우리가 짓는 모든 집들은 주어가 the homes니까 동사가 아, 아, 좋아. 것들은 자, 우리가 그런 것만큼 다르다. 지금 보면 여기서 봐, 어, 요것을 이해하시, 하시겠지 봐. 어, 지금 얘가 주어야. 얘가 동사야. 여기는 여기는 주격보인 형용사가 와야 할 자리야. 그러니까 different가 different가 와야지. 형용사, 그죠? 집들은 다르다. 그죠? 우리가 다른 것만큼 다르다. 그죠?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A번 틀렸어. 자, but we all need a roof over our head. 자, 그런데 우리 모두는 자, 우리 우리의 머리 위에 덮을 지붕을 필요로 한다. 집에 살 필요가 있다는 얘기지, 그죠? 자, 아, 그다음 보자. 집은 집은 다르지만 어쨌든 집을 필요로 해. We have invented a system of classes. 자, 우리는 어, 어떤 부류, 클래스, 어떤 부류의 체계를 발명했어요. 그렇지만 계층은 달라. 하지만 우리 모두는 breathing이 숨쉬다 뜻이죠. 똑같은 공기를 호흡해. 계층은 달라도 공기 똑같, 똑같은 걸, 어, 똑같은 거 공기를 호흡하고, 자, 우리 모두가 주어니까 또 우리 모두는 자, are warmed by the same sun. 이렇게 수동태가 와야지, 그죠? 주어가 we all이니까, 그죠? 똑같은 태양에 의해서 따스하게 데펴져. B번 틀렸어. B번도. 자, it's very strange. 자, 자, 매우 이상해. 자, 왜 이상한 거 보자. Some people hate others because they are different. 자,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자기들과 다르다라고 한 이유 때문에 남들을 싫어해. 자, 그렇지만 but they forget. 자, 그렇지만 그들은 잊어. 뭘 잊어요? That 이하를 that 이하 보자. They also would seem different. 자, 그들도 또한 역시 다르게 다르게 보일 거다 이런 얘기야. 어떻게? Through others' eyes. 자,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의 눈에 눈을 통해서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 C번 이건 맞, 맞았다. 자, imagine how dull this would, uh, this world would be. 자, 보면 상상해 보아라.
뭘 상상해? 얼마나 단조로울까? 뭐가? 주어가 뭐가? This world, 이 세상이. 그죠? 자, how dull this world would be야, 그죠? 그러니까 이 would be가 나왔다는 얘기는 아, 가정법. 가정법 과거가 생각이 나야 돼. 그래서 봐. If everybody, if everybody looked, thought, hate, ate, dressed and acted the same. 자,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똑같아, 똑같아 보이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은 걸 먹고, 똑같이 옷을 입고, 똑같이 행동한다면 얼마나 단조로울지 생각해봐. 또 보자. 음, imagine 음, how unpleasant this world will be. 또 나왔어. 자, 뭘 상상해보아라. 뭘? 이 세상이 얼마나 불쾌할지. 역시 would be. 이 would, 요 would be에서 여기서 가정법 과거가 생각나야 돼. 자, if we 여기에 동사의 과거형이 와야지, 그쵸? If we didn't accept and respect between different people in this multicultural society 봐. 만약에 우리가 다문화 사회에서 자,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따라서 그러니까 얘가 음, if 주어 그 다음에 동사의 과거형이 와야 되니까 don이 아니라 didn't가 와야 돼. 내 말 이해하지, 그쵸? 자, 따라 얘 틀렸어. 자, isn't it necessary that each and every one of us open his or her heart toward others? 봐. 그러니까 that 이하가 꼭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죠. That 이하 보자. 보면 여기 우리들 우리들 모두와 우리들 각각이 자, toward others, 남들을 향해서 자기 마음을 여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죠. 이것도 맞았다. 따라서 맞는 것은 C와 E만 맞는 거네, 그죠? 얘만 맞는 거죠. 그죠? 자, 이것이 다문화 사회에서 우리가 조화롭게 살기 위해서 진실로 필요한 것이다. 자, 팔 번 보자, 팔 번. 팔 번은 답할 수 없는 것. 자, 일 번 보자. Why do some people hate others? 자, 자, 어, 어떤 사람들 왜 남들을 미워해? 다르다는 이유로, 그죠? What systems of class do we have? 자, 우리는 어떤 체계를 가지고 있나? 어떤 체계인지는 안 나와 있어, 그치? 자, 그죠? 다양한 체계를 개발했다고만 했지, 어떤 체계인지 안 나와. 근데 이 번이야. 자, what do we all need over our head? 자, 우리 머리 위에 뭘 필요해? 지붕. 사 번은 what do we need to live in harmony in a multicultural society? 봐보자. 보면은 어, 우리가 음, in harmony, 조화, 이 조화롭게 다문화 사회에서 조화롭게 에, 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마음을 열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지. 그죠? 존중을 하고, 그죠? 자, what do we, what do we have in common, so, common, though we come in many different colors and size. 자, 보면 자, 어, 이거 have 목적어 in common이 무엇 무엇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다는 뜻이야. 비록 우리가 자, 어, 여러 가지 색깔과 여러 가지 크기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엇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느냐. 보면은 맨 처음에는 매우 조그맣게 시작한단 말이야. 그죠? 그 다음에 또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도 없어. 그게 공통이야. 그죠? 자, 구 번 문제. 구 번은 음, 우리말을 다음과 같이 영어로 옮길 때 그게 어디냐? 어, 이것이 다문화 사회에서 우리가 조화롭게 조화롭게 요거 살기 위하여, 살기 위하여가 아까 in order to부정사 so that이었었지, 그쵸? 어, 진실로 필요한 것이다. 자, 자, 이것이 이것이 진정으로 요구되어지는 것이야. 따라서 것. 수동태니까 is needed. In a multicultural society. 그 다음에 붙어있는 so that we can live in harmony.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